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결혼 후 4년. 우리는 요즘 더 정신없이 살아가고
이게 치워?
아니, 도와줘도.
있다. 아기를 키우고 회사 일도 하면서 넘쳐나는 집안일로 싸우기도 한다.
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최근 저녁 시간에 층간소음으로 인한 민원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안 했겠지?
안 깼어.
아유, 고생했어. 진짜 고생했어.
밥 먹자.
밥 먹자.
미안. 장 보는 걸 깜빡했다. 라면 먹을래?
아니.
그럼 뭐 시킬까? 배달 음식 그만 먹고 싶다, 진짜.
배달 음식이 질린 당신을 위해. 우리 화순의 친환경 인증 목장에서 자란 화순 적벽한우, 40년 전통에 믿고 먹는 초벌 장어, 담백하고 감칠맛이 일품인 맛굴비, 당신이 좋아하는 수분 가득 아삭한 파프리카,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식혜, 국가가 인증한 국내 유일 스타팜 초방리 농장 흑염소 진액, 첨가물이 없는 100% 유기농 블루베리즙, 건강함이 살아있는 불미나리즙, 추억의 간식 화순이 오란다, 자연 그대로의 색과 맛을 담은 기정떡, 행복한 젖소의 건강한 우유로 만든 요거트, 특유의 레시피로 과일맛이 강한 수제청, 뛰어난 맛과 식감의 새송이 버섯까지.
조용히 해. 애기 깨잖아. 이거 다 어디서 나왔어, 근데?
어? 아, 어제 냉장고 보고 미리 시켜놨지. 일로 와봐. 이거 봐봐.
화순팜? 여기서 다 시킨 거야? 화순의 대표 농축산물을 한 곳에.
화순팜.
헉, 이벤트도 하네?
화순팜.
알겠다고.
건강하고 신선한 먹거리를 집에서 간편하게 다양한 이벤트도 함께 즐겨보세요.
이거
화순팜. 이렇게 하는 거거든.
이거 아니거든. 화순팜.
화순팜. 화순팜.